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온 성도가 교회에 모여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하루하루 살아갈 수가 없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아버지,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십자가의 은혜에 힘입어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주님의 명령에 저희는 순종했는지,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하신 지상명령에도 저희는 순종하지 못하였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연약함만을 핑계대지 않게 하시고 말과 행동으로 상처와 아픔 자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주님 주신 사랑으로 하나님 나라에 확장되는 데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고유의 명절 추석 명절이 며칠 앞으로 다가옵니다. 우리의 삶의 마음이 풍성해져서 다가오는 명절에 부모, 형제, 자녀들을 만나게 됩니다. 기쁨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또한 불편한 마음들이 있었다면 화해의 자리가 되게 하셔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관계가 회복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자비의 하나님 아버지, 어려움에 처한 이웃과 몸이 아픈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김익경 집사님, 김미선 자매, 그 외 고통의 시간을 보내는 모든 지체들에게 치유의 광선을 임하게 하셔서 예전의 모습과 건강을 다시 찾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너희는 이정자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 윤석열 대통령과 모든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 난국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강대국들의 압박 속에서도 자유하게 되는 이 나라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 교회 선택받은 장로 안수권사, 안수집사님, 우리들의 일꾼들이십니다. 교육기간 동안 말씀과 은혜와 사랑으로 잘 훈련받게 하셔서 참되고 신실한 지도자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교사로, 찬양대로, 식당 봉사로, 주차 봉사로 수고하시는 모든 성도들 위해 주님의 큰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호산나 성가대 찬양을 드립니다. 성가대를 축복하여 주시고 드려지는 찬양이 우리 모두의 찬양이 되게 하시며 주님 홀로 영광 받으옵소서. 말씀을 듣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대변하실 전 목사님, 성령님 함께해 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셔서 선포되는 말씀이 온전히 증거되기를 원하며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 은혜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예배 위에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